나 이거 처음에 보고 딱 봤는데 궁뎅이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좀 당황했어. 아, 갖고 싶은 건 없지.
응.
아, 네, 인형이 아니고 이, 이런 거는. 어머.
어머나, 귀여워라.
귀여워라.
나 이거 일본에서 못 봤는데.
근데 가격이 별로 안 귀여워.
여기 참에서 얘가 나올 확률.
이거는 이미 뽑았고. 음.
이거
그러게, 좀 위에 있는 애들이 더 귀엽다.
이거 어머,
미친 거 아니야? 어머, 얘가 있네? 얘 얼마냐? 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.
얼마? 가격, 아, 여기 있네.
개 귀엽잖아. 콜라보한 얘네도 있으면서.
노란 머리? 잠깐만. 하나가 선택이라는 거야, 이거? 아, 대추가 있어.
아, 다 오토바이 사버리네.
어, 뭐야.
근데 우리가 갖고 싶은 애는 얘 아니야?
응.
얘도 없네. 약 먹어야 돼. 아, 여기네. 이거, 이거 맞지? 선생님 중. 고생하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
어디서 나?
혹시 영정사진? <laughs> 그러게, 얘 칠천 원.
두 개만 해서 해볼래?
돈 있어? 없어. 나보고 사라는 거야?
그치.
미친. 이거 하나 골라봐. 너 하나, 나 하나 고르자. 아이고.
어, 이거 봐.
난 얘.
싫어.
아, 조금 더
이게? 어, 난 얘 나왔으면 좋겠다. 이거 치즈.
나는 이 흰색이 귀여운 것 같아. 그러면 이거 하나씩.
어, 오케이. 좋아.
와우, 굿즈깡. 감시 고양이를 뽑아볼 겁니다.
라인업은 오 종.
음. 나는 얘. 하지만 귀엽네요. 안녕!
안녕.
안녕. 서울 찍찍. 서울 찍찍. 서울 찍찍 찍찍 찍. 이거고?
어, 그거 그거.
이거고? 어, 댕댕이 나오면 어떡해? 팔아?
팔아.
<laughs> 가는 거야, 그냥?
미안하다.
어, 근데 얘는 뭐야?
얘를
어.
어, 이, 이게 더.
이게 더 낫겠는데?
안녕.
안녕. <laughs> 얘 사야겠다.
너는 하지? 돼지, 레고리, 돼지?
어, 살려고 했는데. 얘 삼만 삼천구백 원 얼마야, 거기? 삼만 육천 원 아니야, 거기?
삼만 오천 원이었.
헉, 여기 더 싸네. 어? 여기 더 싸네.
아, 이게 더
너무 싸. 사려고 했는데. 우와. 두 개 이쁘다. 오. 얘도 뭐 다른 애는 없나?
뭐,
다 나간 줄?
다른 캐릭터 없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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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무슨 계란 같아. 그, 아닌가? 빵 같아. 커피, 커피번. 왜 안 해? 귀여운데?
밑에 이거는 아니, 까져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게. 귀엽다. 얘 잘 보잖아.
상태에서
머리가 다 까졌다니까. 얘 뭐야, M자 탈모도 아니고 얘는 뭐 기형이냐고. 아니, 이게 할 수 있어?
맨날 가서 고민해볼까? 가격 비교해볼까?
그래, 그래.
이건 좀
그래? 뭐가 나올까? 얘 나오는 거 아니야, 얘? <laughs> 아, 몰라. 그냥 아무거나 골라.
이거?
갔다.
진짜? 야, 다
이거 하고 실패하면 하나 더 사야지 뭐. <laughs> 아, 실패하면 하나 더 사야지 뭐.
살까?
어떡해. 후회 안 해요? 근데 얘가 제가 좀 귀엽긴 해.
그치? 여기 나오지 않을까? 얘들아, 이거 아니야.
이거?
응. 아니, 이거?
누구 사서 해?
이거?
몰라. 너의 그거에 따라서.
음.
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.
어, 잠깐만. 이게 안 뜯겨.
오! 얘가 나왔네? 나왔네? 대박. 오늘 느낌 좋은가 봐.
어.
오늘 느낌 좋네.
아니, 이렇게 깠는데 머리가 하얀 거야.
하얀 거야. 하얀면 얘밖에 없잖아.
얘밖에 없어.
미쳤다. 오늘, 오늘 좀 따르나 본데?
근데 그거 이름이 뭘까?
고기도 하나 더?
어, 소녀 결제하고 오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게 이쪽에 있는 거?
몰라, 그냥 가. 느낌대로. 시작합시다. 과연 이씨는 여보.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 돌았나 봐, 오늘 운이. 근데 얘 대가리 하나 어디 갔어?
여기. 어?
대가리가 없는데? 원래 민문이야?
눈물이야?
뭐야?
열어볼까?
변발이야, 혹시?
나 변발 안 반기는데.
<laughs> 한쪽은 있어야 되는 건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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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나 변발도 있어.
아, 그러니까 이제 변발이 있는데. 와, 뭐야.
어, 아, 처음에 흰색 나오길래 키르아가 둘 이랬거든?
그니까. 아, 그치. 오늘 운빨 좋았네.
와. 그치. 아, 나 이렇게 나오길래 처음에 볼래?
아,
이렇게 보면 살짝 회색이야.
응, 그래서 혼자 키르아 또 거야? 어, 뭐 나쁘지 않지, 이러면서. 아, 귀엽다. 잘 샀네. 난 뻔한 굿즈깡.
아,
과연 뭐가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아무것도 안 보여.
뭐야? 뭐야? 너 그 옆, 우와, 너무 하다.
이거 진짜 몰라.
아, 근데 괜찮아.
어, 이거 귀엽다.
퀄리티 좋아.
이거 봐봐. 이거 하나 사.
아,
이거 끄고 이트
Let's go.
이거 말고
어.
맞네 맞네.
없어.
없어? 아싸. 이 생긴 건 좀 진짜 졸라 별로거든?
멀리서 보면 아름답다.
멀리서 보면 아름답다. 얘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드는데.
어, 뭐야?
<laughs> 몰랐어?
나 얘 있는지 몰랐어. 어.
이렇게 아, 여기도 있네 조금이.
어?
아, 일단 상태 오케이 오케이.
아, 일단
고르지 않아. 좋아 좋아.
그, 응.
어떤 거 살 거야?
아, 이거, 이거, 이거.
랜덤 아닌데 랜덤인 마냥. 오케이.
나의 것.
오케이.
캣.
자, 흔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먼저, 먼저 산 것. 오모차랜드에서 샀습니다.
아,
갖고 싶었잖아. 안 따고. <laughs> 아, 너무 예뻐, 이거 나가.
<laughs>
진짜.
빵따봉.
깔게.
조립은 내가 할래.
내가 샀는데?
내가 할래.
네가, 네가 해. 내가 샀는데.
야호! 어떤 사람 이거 그냥 안 까고 이대로 보관하는 거 알아?
에이, 그럴 수 있어. 나는 꽂아야 돼. 아, 이렇게 뜯겨? 우와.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.
우와.
가까이서 보여. 진짜 예쁘다. 너무 예쁜데? 상상 이상으로. 이게 최선이야.
그게 최선이야.
음.
아, 책상 꾸미기.
이렇게 상큼하게.
와.
와.
자, 이제 마저 웃기기.
이거 이거는 뭐 이미 스포 했죠? 우리 굿즈신 강령, 지름신 강령. 아, 진짜 딱 얘가 나고 싶었는데.
보자마자, 아!
아, 근데 이거 진짜 오바야, 이거. 좀 이게 좀 예뻐져야 될 것 같아. 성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
이 머리 한 가닥이 내려와야 되는데.
어, 내려와야 되는데 얘가 안 내려오네.
자, 기분 잡아.
기분 잡아. It's gray.
It's gray.
It's gray. 근데 gray는 얘밖에 없는걸.
It's gray. 그니까.
이거 썸네일 각이다. 형이랑 동생. 둘 가족인 거 알아?
어.
응, 오케이.
여기까지 알지.
내가 얘기해준 방으로.
슈.
나 안 봤잖아. 스포주의. 넌 친구 따위 갖지 못해. <laughs>
<laughs> 개미모. 얘도 이미 거기서 까본.
응.
짠. 짠.
헤드다 껌.
멋있다.
이건 뭐야?
대가리. 대가리.
<laughs> 나 이거 표정이 너무 웃겨.
이거 어떻게 생겼어? 야, 근데 이 조그만 거에 들어갈 게 다 들어갔네? 보이. 이게 최대다. 이렇게, 여기 이렇게 이게 들어간 게 난 더 웃겨.
폰을 좋은 걸로 바꿔야.
야.
<laughs>
어, 됐다, 됐다. 야씨. 이 둘을 같이 넣어볼까?
어, 멋있죠.
뽑았다는 거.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인다. 근데 퀄리티 좋아. 이 정도. 두둥! 얘 때문에 체력이 좀 컸어. 그 걔 검은 애 클로론가?
클로로?
그, 그 복근을 보여주는 건 참 마음에 드는데 옷은 참 마음에 안 들어. 그 깃털. 그 깃털 뭔데? 대가리 탈출.
어머! 오! 머리가
이거 이번에 그 밑에 받침대.
받침대? 우와, 우와!
어, 근데 이거 진짜,
언니 무슨 손 어떻게 퀄리티 맞아?
야, 진짜 잘생기게 잘 뽑았다.
뭔데?
뭐야, 어디 갔어?
언니 퀄리티 짱 좋지?
그 이놈. 이야, 요런, 어머, 종아리를 살렸네.
이야.
이야, 이거,
맞을까?
이야, 이렇게 근육 접히는, 오, 퀄리티 좋은데?
우와. 언니 클로르 살만한데?
이거 설마, 어, 예. <laughs> 그렇게 할 때 좋겠다.
<laughs> 손가락 봐. 아, 빨리 홍대 나들이 또 가야 돼.
오, 퀄리티가, 아, 진짜 개 좋은. 누에고치 눌러. 야, 같은 계열인가?
약간 쿨 톤 좋아하나봐.
아, 얘는
근데 얘는 웜 톤. 아, 또 뽑혔어. 두텁게.
아, <laughs> 아, 잘 꼽기 힘든데.
<laughs>
오늘 산 친구들.
제일 마음에 드네, 생각보다.
네. 아!
아!
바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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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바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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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
아니.
오, 이거 봐!
오!
이야.
빠비 빠비 피파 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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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아, 아직 하수구만. 이렇게 찍어야지. 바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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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
어처구니가 없네. 야야야야 색깔.
<laughs>
<laughs>
왜 하수가? 이거 라인업 개 많아.
아,
이십오 번까지 있어. 당연히 난 이거 아니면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.
일단 뭐 해봐야지. 일단 뽑기.
카드까지 잘라놓은 것보다 무서운 느낌 알아? 어? 어?
비, 바나나!
<laughs> 어, 말이야.
야, 오랜만이다.
아,
잘 지냈냐?
아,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
아, 이 하나 끝이야?
응.
에이, 나쁘지 않지. 야,
어, 좋은데? 야, 친구 생겼다.
와, 친구.
친구.
<laughs>
안녕, 난 지구의 택배 박스야. 주인놈이 오지 않아서 택배를 깔 수가 없지. 이렇게 쓸쓸하게 남겨져 버리는 거랄까? 빨리 와서 택배 까라, 주인놈아!
어, 판다가 앞뒤로 있어. 얘 살짝 올 풀려서 잘라줘야 돼. 어머, 너무 사랑스럽잖아. 이건 빨면 쪼그라들겠다.
어.
빨지 말아야지.
오늘의 대망의 목적.
덩크 만들기.
위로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지?
올라간 것 같아. 참 귀여워. 이거 완전 할로윈 잭 오렌, 오렌턴? <laughs> 여기 삐쭈?
잘 나온다.
예.
이야, 제일 좋아하는 거.
예. 예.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잖아. 더 확대가 안 돼.
직접 간다.